이 아침 주시는 말씀은 호세아 십사 장 일 절에서 구 절의 말씀입니다. 호세아 십사 장 일 절에서 끝절입니다. 구약성경 천이백육십구 면, 구약 천이백육십구 면 호세아 십사 장 일 절에서 끝절까지 합독하시겠습니다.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네가 불의함으로 말미암아 엎드러졌느니라. 너는 말씀을 가지고 여호와께로 돌아와서 아뢰기를 모든 불의를 제거하시고 선한 바를 받으소서. 우리가 수송아지를 대신하여 입술의 열매를 주께 드리리이다. 우리가 앗수르의 구원을 의지하지 아니하며 말을 타지 아니하며 다시는 우리의 손으로 만든 것을 향하여 너희는 우리의 신이라 하지 아니하오리니 이는 고아가 주로 말미암아 긍휼을 얻음이니이다 할지니라. 내가 그들의 반역을 고치고 기쁘게 그들을 사랑하리니 나의 진노가 그에게서 떠났음이니라. 내가 이스라엘에게 이슬과 같으리니 그가 백합화 같이 피겠고 레바논 백향목같이 뿌리가 박힐 것이라. 그의 가지는 퍼지며 그의 아름다움은 감람나무와 같고 그의 향기는 레바논 백향목 같으리니 그 그늘 아래에서 거주하는 자가 돌아올지라. 그들은 곡식같이 풍성할 것이며 포도나무같이 꽃이 필 것이며 그 향기는 레바논의 포도주같이 되리라. 에브라임의 말이 내가 다시 우상과 무슨 상관이 있으리요 할지라. 내가 그를 돌아보아 대답하기를 나는 푸른 잣나무 같으니 네가 나로 말미암아 열매를 얻으리라 하리라. 누가 지혜가 있어 이런 일을 깨달으며 누가 총명이 있어 이런 일을 알겠느냐. 여호와의 도는 정직하니 의인은 그 길로 다니거니와 그러나 죄인은 그 길에 걸려 넘어지리라. 아멘. 네, 오늘 호세아 십사 장 말씀은 호세아서의 마지막 장입니다. 이제 결론적인 말씀을 이제 호세아 선지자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운전을 하다 보면 길을 잘못 들 때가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목적지와는 다른 방향으로, 반대 방향으로 종종 갈 때가 있습니다. 어느 순간 아, 내가 지금 가고자 하는 목적지와 다른 방향으로 가는구나라는 것을 인지해서 유턴을 하려고 하는데, 요즘 도로는 좀 여러분 운전하시면 알겠지만 중간에 이렇게 어떤 벽들을 이렇게 쭉 해놓은 것이 있어서 아무 데서나 유턴하기가 쉽지 않은 일들이 있습니다. 그래 뭐 멀리는 몇 킬로까지 쭉 가서야 유턴할 수 있는 곳이 있어서 상당히 좀 곤혹스러울 때가 있죠.
시골길이나 좀 지방도시 같은 데 가보면은 이제 외곽에도 자기 가고 싶은 목적지가 뭐 십 킬로미터 이렇게 유턴 표시에 쭉 유턴 표시해 놓고 십 킬로미터 뭐 저쪽에 뒤에 뭐 뭐 뭐 이렇게 해놓은 그러한 표시판을 여러분 뭐 종종 보시기도 할 겁니다. 어쨌든 우리가 목적지에 가려면 길을 잘못 들어도 유턴만 하면 좀 시간은 늦어도 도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무시하고 계속 그냥 다른 방향으로 달려가면은 목적지에 도착할 수가 없게 되죠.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성경은 우리 죄를 하마르티아라고 말하는데 과녁에서 벗어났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본래 갈 목적지에서 벗어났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호세아서를 통해 계속 호세아가 말씀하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목적지에서 계속 벗어나고 있다. 돌아서라, 돌이켜라 라고 말씀합니다. 십사 장 일 절에도 계속 그런 말씀을 하죠. 우리 다시 한번 호세아 십사 장 일 절 이 절 말씀을 읽어보시겠습니다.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네가 불의함으로 말미암아 엎드러졌느니라. 너는 말씀을 가지고 여호와께로 돌아와서 아뢰기를 모든 불의를 제거하시고 선한 바를 받으소서. 우리가 수송아지를 대신하여 입술의 열매를 주께 드리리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일 절 이 절 계속 하시는 말씀이 여호와께로 돌아와라, 여호와께로 돌아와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영어 성경 보시면 이 돌아오라는 말씀을 리턴이라고 이제 표현이 되어 있는데, 뭐 우리 한국식으로 말하면 유턴 한다라고 보셔도 뭐 크게 다르지 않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로 돌아오는데 이 절 말씀 보시면 그냥 돌아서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가지고 여호와께로 돌아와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냥 돌아가는 게 아니죠. 하나님 말씀에 따라서 말씀을 붙들고 말씀과 함께 말씀으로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라고 권면합니다. 말씀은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지도이고 안내판이고 이정표입니다. 우리가 지도 없이 길을 가면 결국은 또 길을 잃어버리게 마련이죠. 그리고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갈 때도 말씀을 가지고 돌아오라라고 말씀합니다. 우리 인간이 하나님과 어떤 길을 찾아가는 유일한 방법은 다른 것 없어요. 이 성경 말씀입니다. 이 성경 말씀 이외에는 하나님께로 돌아갈 수 있는 길이 이 세상에는 없어요. 물론 간접적으로 뭐 자연, 양심 뭐 이런 저런 것이 조금 조금 있습니다만, 가장 분명하고 가장 궁극적인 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에 의해서 우리는 하나님께로 돌아가게 됩니다. 하나님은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셨고요. 또 예수님도 말씀이시고 이 세상 오셔서 살아계실 동안에 계속 말씀을 들려주셨고, 또 예수님 부활 승천하신 이후에는 기록된 말씀으로 또 우리에게 예수님의 말씀을 계속 들려주고 계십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에 그렇게 말씀하죠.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하나님의 은혜와 진리를 알 수 있는 유일한 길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예수님, 또 그분이 말씀하신 복음, 또 그분의 말씀을 기록한 복음서, 이 성경 이외에는 우리가 알 수가 없게 되죠. 여러분, 저나 여러분이나 우리 하나님께로 우리 계속 뭐 돌아가는 길을 걸어가야 되는데, 그러려면은 그건 뭐 어쩔 수 없이 우리는 성경 말씀을 펴고 읽고 하나님이 나라는 인생에게 주시는 길이 뭔가, 내 갈 길이 뭔가를 계속해서 뭐 매일매일 매순간 매순간 이 성경 말씀 속에서 우리가 길을 찾아가야만 됩니다. 이게 믿음이고 그게 이제 신앙이죠. 아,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 속에 또 여러분의 인생 속에 아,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말씀을 통해 주시는 길이 이거구나라고 나름대로 잡으신 것들이 있으실 거예요. 그것을 여러분 다시 한번 잘 살펴보시고 우리 각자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을 통해 주시는 그 길, 그 길을 우리가 또 가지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면 좋겠습니다. 이 절 끝부분에 그렇게 말씀하죠. 하나님께 돌아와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우리가 수송아지를 대신해서 입술의 열매를 주께 드립니다. 하나님께 돌아와서 우리가 드릴 수 있는 것은 뭐 송아지를 잡아서 번제를 드리, 드려도 되지만 오늘 호세아 선지자는 그런 것보다 입술의 열매를 드리는 것이 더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성경을 찾아보시면 입술의 열매라는 그러한 표현들이 여러 군데 있습니다. 대표적인 것을 두 군데 본다면 잠언 십팔 장 이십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람은 입에서 나오는 열매로 말미암아 배 부르게 되나니 곧 그의 입술에서 나오는 것으로 말미암아 만족하게 되리라고 말씀합니다.
사람이 어떻게 배부르다고요? 입에서 나오는 열매로 말미암아 배부르게 된다. 우리 입으로 밥을 먹는 만큼 배부르다. 이 말이 일차적으로 맞죠? 근데 잠언을 말씀하기를 사람이 입에서 나오는 열매로 인생이 배부르게 된다. 왜요? 입술에서 나오는 그대로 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건 뭐 우리 예수님을 모르던 우리 조상들도 그런 말을 다 익히 알고 있었고요. 삶에는, 인생에는 나름대로 하나님을 몰라도 모든 인간들이 경험적으로 아는 어떤 일반적인 원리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 조상들도 뭐라 그래요? 말이 씨가 된다. 말이 씨가 된다. 말한 대로 된다. 그럼 우리 뭐 우리 예수님 모르던 조상들 다 그런 말 하셨고요. 뭐 여러분도 뭐 부모님들에게서 또 할머니 할아버지에게서 우리가 좀 잘못 말하면 어 뭐 저도 그런 말 참 할아버지한테 많이 들은 기억이 나는데, 이놈아 하고서는 말 그렇게 하면 안 돼. 말이 씨가 돼. 하고 늘 말을 좀 좋은 말 해라. 긍정적인 말 해라. 뭐 이런 말을 저도 어릴 때부터 들었던 기억이 있거든요. 뭐 여러분들 그런 말씀을 들은 기억이 있고, 혹시 여러분 자녀들에게도 또 주변에 누군가에게 자꾸 부정적인 말하면 말이 씨가 돼. 그런 말 하지 마. 좀 좋은 말해. 이런 말을 뭐 여러분 듣기도 하고 뭐 하기도 하시고 뭐 이런 얘기를 살아갈 겁니다. 오늘 잠언 십팔 장도 그렇게 말씀합니다. 사람은 입에서 나오는 열매로 말미암아 배부르게 된다. 참 귀한 말씀이죠. 입에서 나오는 말로 배부르고 그 인생이 이렇게도 되고 저렇게도 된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할 때 어떻게 늘 우리는 긍정의 말을 해야 되고요. 소망의 말을 해야 되고요. 살리는 말을 해야 되고요. 덕을 세우는 말을 해야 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히브리 십삼 장 십오 절도 입술의 열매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로 말미암아 항상 찬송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자. 이는 그 이름을 증언하는 입술의 열매니라. 히브리서는 우리가 찬송을 드리는 것을 찬송의 제사라고 그래요. 그리고 이것은 우리가 드리는 입술의 열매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이 말씀을 보시면 우리 인생이 뭐냐? 우리 인생은 말하는 대로 된다. 말하는 대로 먹는다. 말하는 대로 인생이 만들어진다. 이것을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되죠. 그래서 지금 호세아 십사 장 이 절에서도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어떻게 해요? 수송아지 잡는 것도 좋지만 그거보다 입술의 열매로 주님께 드려라. 찬송을 드려라. 감사를 드려라. 긍정의 말씀을 드려라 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도 우리가 또 뭐 이 사람 저 사람 만나서 또 이 말 저 말 또 우리가 뭐 또 서로 서로 하고 지내갈 텐데요. 여러분 말하실 때 한번 가만히 지금 내가 무슨 말을 하고 있지를 한번 인식을 해보시면 좋겠어요. 뭐 저나 여러분이나 우리는 어떤 말하는 습성이 다 나름대로 자기 습성이 있거든요. 그리고 이건 의식하지 않고 그냥 이렇게 툭툭 나오는 말이 저는 저대로 있고 여러분 여러분 다 나름대로 있으실 거예요. 본인은 거의 그거 인지를 못해요. 지금 자기가 무슨 말을 어떻게 하는지. 녹음기가 좀 있으면은 참 좋을 것 같은데 <laughs> 그거 뭐 그럴 수도 없고요. 하여튼 우리가 가끔 가끔은 내가 지금 무슨 말을 하고 있지? 부정적인 말을 하나, 긍정적인 말을 하나, 소망의 말을 하나, 이것을 한번 스스로 자꾸만 인지하고 의식해 보는 것은 상당히 중요한 일인 줄로 압니다. 이게 여호와께로 돌아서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입술의 열매를 주님께 드리게 되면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 말씀이 쭉 밑에 있는데 육 절, 칠 절 말씀을 읽어보시겠습니다. 그의 가지는 퍼지며 그의 아름다움은 감람나무와 같고 그의 향기는 레바논 백향목 같으리니 그 그늘 아래에서 거주하는 자가 돌아올지라. 그들은 곡식같이 풍성할 것이며 포도나무같이 꽃이 필 것이며 그 향기는 레바논의 포도주같이 되리라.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되면은 사 절에 내가 그들의 반역을 고치고 기쁘게 그들을 사랑해서 진노를 버리겠다. 그들을 고치신다, 회복시키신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에게 이슬같이 내리고 백합화같이 피게 하고 레바논의 백향목같이 뿌리가 내리게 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합니다. 한번 여러분 상상을 해보십시오. 마른 나무 가지같이 버려졌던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입술의 열매를 하나님께로 믿음의 열매를 드리면 고쳐서 새롭게 치유하고 회복하신다. 회복하시는 모습이 나무에 비유할 때 어떻게 해요? 레바논의 백향목같이 뿌리가 내려질 것이다. 또 백합화같이 향기를 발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죽은 고목 같은 나무에서 놀라운 일이 일어나서 치유가 되고 회복이 돼서 백합과 같은 향이 나요. 그리고 어, 이 백향목같이 뿌리가 깊이 내려져서 든든한 나무로 다시 만들어 주신다라고 약속을 하십니다.
구 절에 그렇게 말씀하죠. 구 절 말씀 같이 읽어보십니다. 누가 지혜가 있어 이런 일을 깨달으며 누가 총명이 있어 이런 일을 알겠느냐. 여호와의 도는 정직하니 의인은 그 길로 다니거니와 그러나 죄인은 그 길에 걸려 넘어지리라. 아주 정말 묘한 말씀, 귀한 말씀을 하죠. 이런 신기한 일을 우리 인생이 어떻게 지혜가 있다고 알겠느냐. 우리 인간이 좀 총명이 조금 있다고 이런 일을 우리가 어떻게 알겠느냐. 사람의 지혜나 총명으로는 이러한 놀라운 신비를 알 도리가 없다. 오직 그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을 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우리 인생을 살아갈 때는 우리 인간적인 노력이 분명히 필요하고요. 우리가 애쓰고 땀 흘리고 공부해야 되고 해야 될 것이 분명히 있어요. 근데 내일이 수능 시험을 치르는 날이고 우리 또 자녀들 몇 명이 시험을 치르는데 뭐 시험 잘 보려면은 도리 없죠. 열심히 공부해야 돼요. 근데 우리에게는 플러스 알파라는 게 분명히 있어요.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은총이라는 게 분명히 있어서 우리가 조금 부족해도 하나님이 또 은혜를 주시면 우리 모자라는 부분을 또 하나님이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렇게 이렇게 채워주시는 부분이 분명히 있기에 우리가 그것을 또 믿고 간구를 합니다. 그리고 구절에도 그렇게 말씀하죠. 어떤 인간의 지혜가 이런 하나님의 오묘하심을 깨닫겠느냐? 어떤 인간의 총명함이 이런 일을 이해하고 알 수가 있겠느냐? 하나님 하시는 일은 우리 인간의 지혜나 총명을 벗어나는 말 그대로 하나님의 주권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섭리 속에서 이루어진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우리가 지금 걷고 있는 길이 오늘 이 절에 있는 말씀처럼 말씀을 가지고 여호와께로 돌아가는 바로 그 길을 우리가 매일매일 걷고 있는지 생각해 보시고요. 오늘도 입술의 열매를 하나님께 올려드리면 좋겠습니다. 그게 감사고요. 그게 찬송입니다. 그리고 우리 성도들이 늘 해야 될 마땅한 도리는 우리가 뭐 길을 걸을 때나 운전할 때나 설거지할 때나 하여튼 시간만 되면 우리 입술에서는 찬송 소리가 끊어지지 않는 것이 하나님께도 기쁨이 되고요. 우리 인생에게도 큰 위로가 되고 소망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하루 찬송을 통해서 입술의 열매를 올려드리고 주님 말씀과 더불어 생명의 길, 바로 그 길, 내게 주시는 그 길을 또 믿음으로 걸어가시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